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우리의 몸은 자연스럽게 여러 변화를 겪게 됩니다. 노년기가 되면 우리 몸은 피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완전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생물학적 노화 과정의 일부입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는 과정이며 이는 생물학적으로 모든 생명체가 거치는 보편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노인들은 정기 건강검진 후 신체 변화와 관련된 정보나 결과를 받게 되면 불안과 걱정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들이 직면한 많은 문제들은 심각한 질병이 아닙니다. 몸의 일부 기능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해서 반드시 치료가 필요한 건 아닙니다. 이런 증상들은 단지 자연스러운 노화의 신호일 뿐 과도한 치료나 불필요한 걱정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노년기의 건강관리가 중요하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는 모든 질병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주요 질환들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장수의 비결은 질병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수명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실제 질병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있습니다. 실제로 노인들의 수명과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큰 요인은 다음에 설명드릴 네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중요한 문제들에 들어가기 전에 질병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노화의 징후에 불과한 다섯 가지 신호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는 정상적인 신체 변화를 질병으로 오해하여 불필요한 의학적 처치를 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노인의 심리적 부담을 가중시킬 뿐만 아니라 건강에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다음은 흔히 오해되는 다섯 가지 증상인데 사실은 질병이 아닙니다. 첫째, 동맥경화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육십 세 이상 대다수의 사람들은 동맥 내에 동맥경화반이 존재합니다. 이는 콜레스테롤과 다른 지방이 혈관 내벽에 축적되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과 생활습관 요인에 의해 수년에 걸쳐 형성되는 매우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나 이 플라크가 너무 커지지 않고 심각한 동맥 협착을 일으키거나 혈류를 방해하지 않는다면 지나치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의사들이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점은 이런 플라크가 악화될 위험을 억제하기 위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는 균형 잡힌 식단을 실천하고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섭취를 줄이며 혈액순환 촉진을 위해 꾸준한 신체 활동을 유지하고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은 기저질환이 있다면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 등이 포함됩니다. 그는 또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징후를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권장합니다. 노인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함으로써 이런 잠재적 위험에 직면하지 않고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올바른 이해와 적극적인 건강관리가 연령에 상관없이 동맥을 가능한 한 양호한 상태로 유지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둘째, 전립선 비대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립선 비대 혹은 양성 전립선 비대증은 특히 오십 대 이상 노년 남성에게 매우 흔한 현상입니다. 이 상태는 전립선 크기가 커지면서 발생하는데 이는 노화 과정의 자연스러운 일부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모든 경우에 치료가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전립선 비대가 심각한 증상을 유발하지 않고 일상생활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 예를 들어 배뇨장애, 빈뇨, 야간 빈뇨 등이 없다면 걱정하거나 의학적 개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경증인 경우 충분한 수분 섭취, 카페인이나 알코올 같은 자극물 제한, 소변을 너무 오래 참지 않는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함으로써 이 상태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각해져 요폐, 재발성 요로 감염, 수면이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에만 의사는 약물요법이나 수술 같은 치료 방법을 고려합니다. 전립선 비대의 진단과 치료는 증상의 심각도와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에 따라 개별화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노년 남성은 잠재적 문제를 조기에 발견해 적절한 대책을 세우기 위해 정기 건강검진을 받을 것을 권장합니다. 이 상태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증상이 심각하지 않을 때 과도하게 걱정하지 않음으로써 남성은 나이로 인한 변화에 직면할 때 더 건강하고 자신감 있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척추 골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골극은 실제로는 골증식 또는 골막 골극이라고도 불리며 체내 자연 노화 과정에서 일반적으로 발견되는 현상입니다. 관절이나 뼈 구조가 장기간 압력을 받게 되면 체내에서는 관절 부위나 다른 곳에 새로운 뼈 덩어리를 형성하며 반응하고 골극이 생깁니다. 이는 특히 노년층에서 흔히 관찰되는데 골밀도가 감소하고 관절이 퇴행의 징후를 보이기 시작할 때 일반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골극은 여성보다 남성에게서 더 많이 발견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생리적 구조의 차이나 신체활동, 생활습관, 기저 건강 문제 등 다양한 요인의 영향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골극은 주로 척추, 무릎, 고관절, 손목 등 부하가 많이 가해지는 관절에 나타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골극은 뚜렷한 통증을 유발하지 않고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같은 영상검사에서만 발견됩니다. 골극이 통증이나 운동장애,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 보통은 의학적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골극에 대한 치료는 환자가 불편감이나 통증을 느끼거나 골극이 신경조직, 신경주위 구조물을 압박해 운동 능력에 문제를 일으킬 때에만 고려됩니다.
그런 경우 의사는 진통제 사용, 물리치료, 때로는 수술을 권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골극이 위험한 질병이 아니라 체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라는 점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며 영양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함으로써 이 상태의 진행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넷째, 관절 퇴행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관절 퇴행이라는 건강보고는 사실 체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을 설명하는 의학 용어일 뿐이며 특히 관절 기능이 시간이 지나며 저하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은 관절 연골의 마모, 관절 유연성 감소, 그리고 관절 운동 능력 저하와 관련이 있습니다. 관절 연골은 관절 내 뼈 끝을 보호하는 부드러운 조직층인데 이것이 서서히 마모되어 없어지면 뼈끼리 직접 마찰하게 됩니다. 이는 완전히 자연스럽고 흔한 현상이며 특히 노년층에서 많이 관찰됩니다. 젊었을 때에 비해 연골 조직의 재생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관절 퇴행은 특별히 뚜렷한 증상이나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같은 영상검사에서만 발견됩니다. 통증이나 운동 제한이 없다면 지나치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관절의 가벼운 통증 또는 계단 오르내리기나 앞으로 구부리는 등의 반복적인 동작 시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징후들은 노화 과정의 정상적인 부분이며 관절의 심한 염증이나 변형 같은 심각한 증상이 없다면 건강에 위협이 되지는 않습니다. 다섯째, 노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연령층은 노안 혹은 조절력 저하로 인한 시력 저하에 매우 취약합니다. 이는 눈의 노화 과정에서 흔하고 완전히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수정체가 점차 탄력성을 잃으면서 가까운 것을 보기 위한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의사들에 따르면 노안은 심각한 질병이 아니라 나이에 따른 정상적이고 생물학적인 신호일 뿐이므로 지나친 걱정이나 과도한 치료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노안용 안경이나 다초점 렌즈 같은 간단한 보조기구를 사용함으로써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근거리 시력을 개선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의사들은 또한 노안이 백내장, 녹내장 등 다른 안과 질환과 관련이 없음을 확인하기 위해 정기안과 검진이 매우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이러한 질환은 중년과 노년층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A, C, E 등 눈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고 전자기기의 청색광 과다 노출을 제한해 눈의 피로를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적절한 지원과 올바른 이해가 있다면 노화는 그다지 걱정할 문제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노안을 삶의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심리적 부담이나 불필요한 걱정의 원인으로 삼지 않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육십 세 이상에서 이 네 가지 질병에 걸리지 않는 사람은 구십 세까지도 쉽게 장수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이처 에이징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노화는 균일하게 진행되는 과정이 아닙니다. 육십 세가 되면 몸은 산화 스트레스, 면역 기능, 심혈관계 질환과 관련된 뚜렷한 변화를 겪기 시작하고 노인들은 노화 관련 질병에 취약해집니다. 첫째, 심혈관 및 뇌혈관 질환입니다. 고령자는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등의 질환에 걸리기 쉽습니다. 이런 질환들은 건강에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 높은 사망률로 이어집니다. 최근 연구와 의료 통계에 따르면 심혈관 및 뇌혈관 질환은 전 세계 노인들의 주요 사망 원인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심혈관계 질환은 매년 전 세계 총 사망자의 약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그 대부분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입니다. 이 중 심장병과 뇌졸중이 노년층에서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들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은 국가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전 세계 노인층의 주된 사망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둘째, 암입니다. 노인은 암에 걸릴 위험이 높으며 이는 삶의 질과 수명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암은 아직 완벽한 치료법이 확립되지 않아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는 질병이며 사람들은 이를 무서운 병으로 여깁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암은 전 세계적으로 심장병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많은 사망 원인입니다. 구체적으로 암은 매년 전 세계 총 사망자의 약 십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러나 칠십 세 이상에서는 암으로 인한 사망률이 총 사망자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폐암, 대장암, 유방암 등 흔한 암이 포함됩니다. 폐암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사망을 일으키는 암으로 암 관련 총 사망의 약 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대장암과 간암 역시 전 세계적으로 사망률이 높은 암에 속합니다. 셋째, 신경계 질환입니다. 신경계 기능 저하로 인해 노인은 알츠하이머병, 파킨슨병, 치매에 걸리기 쉽습니다. 게다가 정신건강도 수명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노인의 우울증과 불안은 삶의 질을 떨어뜨릴 뿐 아니라 신경내분비 조절 메커니즘을 통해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 높입니다. 신경계 질환은 심혈관 및 뇌혈관 질환, 암에 이어 노인 사망 원인 삼 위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신경계 질환은 전 세계 칠십 세 이상 노인 총 사망자의 약 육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신경질환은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는 가운데 세계 의료 시스템에 점점 더 큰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뇨기계 질환입니다. 비뇨기계 질환에는 요로 감염, 신부전, 신장결석, 만성신장병 등이 포함되며 노인 사망 원인으로 꽤 흔합니다. 반면 만성신장병은 주로 당뇨병이나 고혈압에 의해 유발되는 서서히 진행되는 상태로 제때 관리되지 않으면 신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뇨와 고혈압은 신장에 대한 압력을 증가시켜 신장의 혈관과 기능을 손상시키고 신장이 효과적으로 기능할 수 있는 능력을 점차 잃게 만듭니다. 만성 신장병은 뚜렷한 증상 없이 장기간 지속될 수 있으며 결국 만성 신부전으로 진행되어 신장 기능이 서서히 상실되고 투석이나 신장 이식 같은 적극적 치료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이런 질환들은 삶의 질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예방과 치료 조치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으면 환자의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금연, 대기오염 노출 최소화, 고혈압이나 혈당 같은 위험 요인의 엄격한 관리를 포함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이들 질병의 예방과 진행 지연에 매우 중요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노인의 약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신장 질환을 앓고 있으며 만성 신장병으로 인한 사망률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총 사망자의 약 이에서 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건강 문제가 나타나면 질병을 의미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노인이 경험하는 모든 증상이 심각한 질병의 징후는 아닙니다. 실제로 시력 저하, 단기 기억력 감퇴, 관절 구조 변화 등 자연스러운 노화의 표현일 뿐인 단순한 증상들도 있습니다. 이는 정상적인 생리적 과정이며 시간이 지나며 몸이 변화하는 것을 반영할 뿐 반드시 치료나 과도한 걱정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걱정과 두려움에 삶을 지배당하기보다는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예방책을 적용해 일상 건강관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는 건강 유지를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동시에 비타민, 식이섬유, 불포화 지방 같은 필수 영양소를 공급하는 건강한 식단을 지키는 것으로 만성 질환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완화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장기적인 건강 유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운동은 신체적 상태를 개선할 뿐 아니라 기분을 좋게 하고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의 위험을 낮추며 노화 과정을 지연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적극적인 사회생활을 유지하는 것 역시 노인이 정서적 안정을 유지하고 우울증을 예방하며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런 요소들과 정기 건강검진을 병행하는 것이 건강하고 오래 사는 비결입니다. 건강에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효과적인 예방책을 적용함으로써 질병의 위험을 낮추고 삶의 질을 높여 노년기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영상이 여러분 모두에게 행복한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웃음 가득한 행복한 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채널에 더 많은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지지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 소중한 메시지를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 주세요. 널리 퍼져서 더 많은 이들에게 의미 있는 깨달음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하고 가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